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1절부터 38절까지 말씀, 이 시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38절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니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그가 돌이키기를 바라시면서 여러 번 회개의 기회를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내 돌이키지 아니하고 자신이 품은 그 계획대로 자기 욕망이 이끄는 대로 나아갑니다. 이렇게 가룟 유다가 주님을 팔기 위해 나아간 후에 예수님께서는 그 남은 11명의 제자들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이제 주님이 없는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 그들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 가르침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3장 마지막부터 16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에는 그 중에 예수님의 두 가지 가르침이 실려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영광의 길을 걸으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로 사랑하라 라는 가르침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먼저 우리 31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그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위해 나간 후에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라고 먼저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그 영광, 이 주님께서 받으셨고 하나님께서도 받으셨다라고 말하고 계신 이 영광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그 이스라엘의 왕좌에 오르시겠다라는 것입니까? 아니요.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이 영광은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온전히 성취됨으로 하나님의 의와 영광이 드러나는 것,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영광을 위해서, 그 영광의 성취를 위해서 흔들림 없이 수치와 고통의 골고다 언덕을 향해 순종으로 나아가셨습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순종하심으로 그 고난의 길을 걸어 나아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의와 영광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제 우리에게도 주님이 걸으신 그 길, 영광의 길을 걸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보여주셨듯이 그 영광의 길은 결코 꽃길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수치와 고통을 견디며 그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를 지며 넘으셨던 것처럼 우리가 걸어야 할 그 영광의 길에도 고통과 수치의 길, 너무나도 힘든 골고다 언덕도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언덕을, 그 길을 주님이 그러셨듯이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틀림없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의와 영광이 드러나는 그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이 걸으셨던 그 길, 주님이 걸으라 말씀하시는 그 길을 끝까지 걸어 나아가심으로 주님의 기쁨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는 이어서 서로 사랑하라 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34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서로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정말로 아름답고 너무나도 복된 말씀이기는 하지만 사실 이 가르침을 들었을 제자들에게는 이게 왜 새 계명이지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에는 이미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은 그들은 이미 이 율법을 엄중히 지키며 살아가고 있었죠. 물론 그들이 그 율법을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실천을 하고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사랑하라 라는 말씀, 이미 율법에 명시되어 있는 이 사랑의 실천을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면서까지 강조하고 계신 것일까요? 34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보여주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그 가르침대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듯이 오래 참고 온유하며 투기하거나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않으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순수한 사랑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자기의 생명까지 내어놓으신 너무나도 뜨거운 사랑이었습니다. 바로 그 사랑을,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도 우리 안에서 보이라고 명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물론 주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따라 실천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 그 공동체에서 너희가 먼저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교회 공동체에 모인 우리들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형제 자매들이지만 서로 다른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솔직히 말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왜 서로 사랑하라 라는 그 말씀을 새 계명이라 라고 말씀하면서까지 강조하고 계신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과거에 우리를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앞으로 사랑하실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은 결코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이 아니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저와 여러분이지만 저와 여러분이기에 주님께서는 사랑하셨습니다. 그 한량없는 사랑을 누린 자로서 그 사랑을 닮아 살아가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서로 사랑함으로, 그 누구보다도 우리가 먼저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의 견고한 뒷받침이 되어 힘들 때 서로를 위하고 힘들 때 아플 때 서로를 위한 견고한 나무가 되어 서로의 신앙을 함께 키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주님의 제자로 인정하여 주실 것이고 서로 하나 되어 그 믿음을 키워가는 우리를 보며 이 세상도 우리를 주님의 제자라고 칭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정윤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처럼 주님을 따라 영광의 길을 걸으며 주님을 닮아 서로 사랑함으로 예수님의 참 제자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정윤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이 세상을 함께 믿음을 키우며 살아갈 때 이 세상도 우리를 인정하며 우리를 결코 넘보지 못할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모습을 갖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